안녕하세요. 효산입니다. 오늘이 12일입니다. 11시가 좀 다 돼가고요. 현재 기온은 여기 영하 한 2도 정도? 영하 날씨예요. 눈도 지금 많이 와 있고. 뭐 특별하게 뭐 영상 찍을 것도 없는데, 요즘 아래 지역에서 뭐 이 월동 터널을 한 분들도 있고 그래가지고 벌이 뭐 활동을 하고 뭐 화분도 들어오고 그런다 그러더라고요. 여기 강원도 지역 빼고는 월동 터널 아직은 하시면 안 돼요. 그 시기가 이제 평균적으로 영하 10도를 이제 꾸준하게 며칠씩 유지를 하고, 이렇게 날씨가 이제 좀 추운 지역에서만 월동 터널을 하는 거예요. 여기도 저도 월동 터널을 했지만은, 월동 터널을 했는데 이 통로를 조절을 하는 방식이라 가지고 지금 많이 열어놨어요. 내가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 지금 월동 터널을 해가지고 보온을 많이 하시면은 안 좋은 게 뭐냐면은, 벌들이 안에 내부가 따뜻하면은, 여기 봐봐요. 여기도 하면 뭐, 예. 봉구 보이시죠? 바닥에 떨어지는 저것도 많고 활동이 많아져. 활동이 많아지면은 이놈들이 먹이를 먹으면서 먹이만 그대로 먹는 게 아니에요. 물을 가져와서 섞어서 먹을 수가 있어. 그러니까 물을 길러 나와야 돼. 그러다 보면은 노봉들이 나와서 일을, 봉구를 틀고 지금 가만히 있어야 되는 놈들이 보온이 잘 돼 가지고 안에 내부가 활동하게 되면은 봉구 여왕을 감싸고 있던 놈은 어린 놈들이지만은 점점 점점 밖으로 나갈수록 노육봉들이거든요. 그 노육봉들이 물을 길러 와야 돼. 그래야 먹이를 먹을 수가 있어. 그냥 먹이만 그냥 먹는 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물을 길러 와야 되고 일을 해야 되니까 나가서 지금 이런 날씨에 나가서 물 기르러 가면은 바로 고사 얼어서 동사해 버려요. 죽어. 그래서 자꾸 벌이 자꾸 점점 점점 약군으로 되는 거라, 망가지는 거라. 저 벌 봐요. 저 벌 보시면 봉구가 저렇게 틀어져 있어 가지고 짱짱하잖아요. 근데 아마 집이 보일 정도면은 약군으로 전락한 거예요. 그거는 봄 돼봐야 세력이 그렇게 좋지가 못합니다. 그런 거를 여기에 지금 막 벌통에다가 막 외부에다가 뭐 은박 단열재로 갖다가 씌워주고 뭐 자꾸 안 해도 돼요. 지금 제가 이거 하는 거 봤죠? 지금 여기 이렇게 추운 데거든요. 얼마 전에도 영하 15도까지 내려갔었어요. 내일이나 요번 주 주말 되면은 영하 10도 이상 계속 내려가요. 여기 평균 지금 아침 저녁으로 조속으로 영하 5도에서 6도 사이예요. 지금 11시 됐는데도 이제 0도, 영하 1도 정도 이래 되거든요. 햇빛 나는 데만 이제 조금씩 이제 녹기 시작하는 거예요. 월동 터널을 함부로 하시면 안 돼. 그리고 덮어주는 것도 좀 많이 덮어주면은 그게 득이 됐겠지만은 도로 많이 났습니다. 보온이 잘 돼가지고 좋을 거 한 개도 없어요. 먹이만 풍족하면은 벌은 얼어 죽는 법은 없습니다. 그거를 아셔야 돼. 그리고 자꾸 지금 하마 이렇게 보니까 먹이 부족한 현상들이 굉장히 많더라고. 사양을 안 하고 했던 벌들은 집이 보이는데 이래 보면은 하마 먹이가 없어요. 그런 벌들은 먹이가 없으면 싸나워. 밑에 지역 같은 경우에는 활동을 하지요. 벌이 활동을 할 겁니다 아마. 그 좋은 게 아니거든요. 이것도 한번 볼까요? 열어보는 게 좋은 건 아닌데. 아유, 저 봐봐요. 드러낸. 저는 보일라나 모르겠네. 안 보이죠? 예. 그냥 이렇게 가지고 월동 나요, 저는. 근데 여기하고 거기하고 기온 차이가 굉장히 심하다고. 그러니까 월동 터널 같은 거 절대로 하지 말고 그냥 대박에다가 이 사료포대 한 종이 한 장, 한 장, 한 장이면 딱 맞아요. 환제통 같은 경우에도 저는 봐봐요. 그냥 저런데 그냥 저렇게 그냥 방치해 놨다가 바닥에 여기 공기 들어가는 것만 저 황토흙으로 발라가지고 이렇게 막아준 게 다예요. 모르겠어요. 안에 뭐 벌이 있는지 없는지 저도 뭐 확인도 안 해봤어요. 열어볼도 하여튼 건드리면 손해야. 벌통은. 지금 벌통을 건들면 손해입니다. 가만 놔두는 게 놔둬야 월동 나는데 이상 없지. 자꾸 건드려서 만지면은 문제가 심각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먹이 부족한 거를 지금 사양을 하는 분이 계시던데 지금 사양해봐야 소용없습니다. 항상 이거를 아셔야 돼. 벌은 외부에서 들어오는 꽃에서 들어오는 꿀이든 설탕으로 만들어서 만들어준 꿀이든 가지고 들어가서 바로 먹지 소화를 못 시킵니다. 바로 소화를 못 시켜요. 그거를 자기 뱃속에 집어넣어 가지고 자기 뱃속에서 나오는 효소하고 섞어 가지고 소방에 저장을 해요. 그 다음에 날개를 털어 가지고 수분을 날리고, 그 다음에 열로 발효를 시켜 가지고 그 과정을 전이라 그래요. 전이시킨다 그러죠. 그렇게 해가지고 뚜껑을 덮어야지만이 그 다음에 그 뚜껑이 덮인 먹이를 완전히 이제 먹고 소화를 물하고 섞어서 먹으면서 소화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사양을 해서 준다. 물어가기는 물어가죠. 근데 그거를 전이를 못 시키는데 전이시키는 게 더 힘들어요.
아, 진짜 너무 몰라. 내가 그렇게 영상에서도 그렇게 설명을 해주고 그랬는데도 그거를 이해를 못하고 계속 지금 사양을 해서 뭐 어떡한다는 얘기예요. 지금 사양하는 거는 거의 힘들고 먹이장을 구해서 상단에다가 올려주세요. 그러면은 가능해. 그거는 가능한데 지금 사양을 해서 먹이가 공급이 된다. 그거는 안 돼. 거짓말 안 돼요. 그건 이 기본 상식이 그거를 꼭 이해를 하시고 아셔야 돼. 아, 눈이 많이 왔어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저 아래 지역 같은 경우에는 월동 터널을 뭐 한 1월달, 1월 중순이나 2월 초에 하시면 좋고, 아주 남부지방 같은 경우는 산란이 이제 막 한참 막 진행될 때 있잖아요. 그때 월동 터널 해주면은 산란 육아 온도를 보호를 하는데, 온도를 유지하는데 많은 도움이 돼. 그래서 그때 산란 나갈 때 월동 터널을 해주고 보온을 하는 거예요. 지금은 보온을 하면 안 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지금 보온을 자꾸 해놔 놓으면은 나가서 화분도 들어오고 그러다 보면은 보온구가 흐트러지고, 흐트러진 보온구가 활동이 많아지면은 산란으로도 연결이 돼버려. 벌통이 산란으로 연결되면요, 지금 이 산란 육아온도 35도를 올리려 그래 보십시오. 밖에는 지금 영하인데 벌한테 완전 중노동을 시키는 거예요. 그 벌을 관리를 못 하시는 거라. 지금 여기 계량통 같은 경우에는 환기구도 저는 아직 안 막아줬어요. 내부 보온만 딱 하고. 그 보온을 너무 많이 한다고 절대로 좋은 게 아니니까는 지금 막 하여튼 좌우지간 벌통 자체를 건드는 자체가 문제라. 그 절대로 건들면 안 돼요. 지금 가만 놔비도 그냥 놀아요. 보온이 많으면은, 보온이 강하면은 벌이 움직여 자꾸. 그것만 아시면 돼. 내부가 따뜻하면은 벌이 보온구가 흐트러져서 벌이 활동을 한다. 그러면은 지금은 마이너스다. 또 보온이 또 너무 안 돼도 바람이 그냥 막 술술술술 들어가고 막 이러버리면은 그것도 또 먹이 소모가 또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그냥 저 사료 포대 하나를 해갖고 출구만 해서 공기 들어가는 거, 찬 공기 들어가는 것만 대충 방어가 되면은, 예? 더 이상 안 건드리는 게 좋은 겁니다. 가만 놔두십시오. 그렇게 관리하는 게 지금은 12월 달, 지금은 가장 그렇게 관리하는 게 가장 좋을 때예요. 옛날처럼 기온이 그렇게 영하로 막 몇십 도씩 막 이렇게 막 떨어지고 이런 경우도 극히 드물어요. 여기도 이제 그런 경우가 많이 없어. 그러다 보니까는 겨울에 활동하는 벌들이 많은데, 그것도 이제 옛날에 이제 무슨 벌, 무슨 벌 이런 벌 때문에 그래요. 그전에는 그렇게 움직이는 경우가 그게 드물었어. 보온구를 딱 틀면은 더 이상은 잘 안 움직였었는데, 날씨도 무슨 물론 뭐 한몫하지만은 옛날에 그 저 먼벌 그런 벌이 들어와 가지고 문제를 더 많이 일으키는 거예요. 우리는 뭐 그냥 저 봐봐요. 전부 다 뭐 그냥 아니 눈이 막 수북하게 지금 뭐죠. 오늘 아침에도 영하 한 6도 정도 안 건드리고 놔두면은 건강하게 월동 납니다. 자꾸 만지면은, 만져서 벌이 움직여서 나가면은 지금 시기에는 나가면은 나간 벌은 거의 죽는다고 봐야 돼요. 벌 한 마리가 지금 소중할 텐데 그 관리를 잘못하시는 거라. 이제 산란이 연결되는 거가 이제 확인이 되면은 그때 이제 보온을 제대로 되는 보온을 하는 거예요. 그래요. 또 다음에 또 영상 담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